자, 18번 보겠습니다. 유리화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 유리화를 위해서 분자분모에다가 켤레수를 곱해 봅시다. 자, 그러면 분자는 n제곱 없어지고요. 뭐 분모는 그대로 남겠죠. 자, 그러면 분자도 1차, 분모도 여기가 1차, 여기도 1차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 limit 가게 되면 극한은 계수만 적어 봅시다. 위에서는 2분의 1이 남고 밑에서는 n제곱의 계수 1이고요. 옆에도 1이 있네요. 그래서 분모수 계산해 보면 4분의 1이라는 극한이 나옵니다.